샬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함께하기를 기도하고 또한 축복합니다. 내일은 주일입니다. 토요일 아침인데 이 아침에 계속해서 룻기를 살펴봅니다. 물론 이렇게 말씀을 묵상하는 것이 상당히 쉽지는 않은 일입니다. 하지만 이번 연합수련회 가운데에서 서로가 큰 은혜와 유익을 얻기 위해서 하는 영적인 수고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무더운 날씨 가운데에도 잘 또 묵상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함께 읽고 묵상할 성경 본문은 룻기 일 장 육 절로부터 십사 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봅니다. 그 여인이 모압 지방에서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을 돌보시사 그들에게 양식을 주셨다 함을 듣고 이에 두 며느리와 함께 일어나 모압 지방에서 돌아오려 하여 있던 곳에서 나오고 두 며느리도 그와 함께하여 유다 땅으로 돌아오려고 길을 가다가 나오미가 두 며느리에게 이르되 너희는 각기 너희 어머니의 집으로 돌아가라. 너희가 죽은 자들과 나를 선대한 것 같이 여호와께서 너희를 선대하시기를 원하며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허락하사 각기 남편의 집에서 위로를 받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고 그에게 입맞춤에 그들이 소리 높여 울며 나오미에게 이르되 아니니이다. 우리는 어머니와 함께 어머니의 백성에게로 돌아가겠나이다 하는지라. 나오미가 이르되 내 딸들아 돌아가라. 너희가 어찌 나와 함께 가려느냐. 내 태중에 너희의 남편 될 아들들이 아직 있느냐. 내 딸들아 되돌아가라. 나는 늙었으니 남편을 두지 못할지라. 가령 내가 소망이 있다고 말한다든지 오늘 밤에 남편을 두어 아들을 낳는다 하여도 너희가 어찌 그들이 자라기를 기다리겠으며 어찌 남편 없이 지내겠다고 결심하겠느냐. 내 딸들아 그렇지 아니하니라. 여호와의 손이 나를 치셨으므로 나는 너희로 말미암아 더욱 마음이 아프도다 하매 그들이 소리를 높여 다시 울더니 오르바는 그의 시어머니에게 입맞추되 룻은 그를 붙잡았더라. 아멘. 오늘 저는 이 본문을 하나님의 주권 속에 있는 쓰디쓴 하나님의 섭리라는 제목을 가지고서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룻기는 성경입니다. 성경인 룻기는 하나님께서 주신 상황을 받아들이고 그 안에서 하나님께서 미리 준비하신 장래의 은혜를 발견하게 하는 책입니다. 우리는 이런 목적이 있는 룻기를 읽고 묵상하며 기억함으로 자기 삶에서 하나님께서 주신 상황들을 받아들이고 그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장래의 은혜를 발견하고 그 은혜를 따라 살아가는 섭리를 믿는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룻기의 목적을 알고 목적에 부합한 생각을 가지고 읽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종종 우리는 최선의 선택이라는 말에 묶여서 룻기를 읽고 묵상할 때 인과응보나 권선징악 같은 생각을 가지고 룻기를 읽습니다. 그러면 룻기를 통해 우리를 유익하게 하시는 성령의 은혜를 누리지를 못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성경을 주신 이유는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과 십칠 절에서 말하는 것처럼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입니다. 하나님께서 성령의 감동으로 성경을 기록하시고 성령의 은혜와 사람들의 수고로 우리에게 전달하시고 성령의 도움으로 읽게 하시는 것은 성경 안에서 내면의 변화, 즉 교육의 효과로 이 땅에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되어 자기의 삶에서 하나님 보시기에 기뻐하는 선한 삶을 실천하며 살게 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룻기 안에서 일어나는 사건에 대하여 판사나 검사나 혹은 변호사의 입장을 취해서는 안 됩니다. 그렇다고 법정의 방청객은 더욱 아닙니다. 오히려 룻기는 법정 안에만 있던 우리를 자신이 살아가야 할 실제 삶의 현장으로 이끌고 있습니다. 따라서 룻기 안에서 일어나고 있는 사건들이 나에게 있는 사건임을 생각하고 그 사건들의 의미를 하나님 입장에서 생각해야 합니다. 룻기는 사람들 속에서 사람을 통해 일하지만 모습을 드러내지 않는 하나님의 이야기입니다. 이런 의미에서 룻기를 읽는 사람은 성령의 도움을 구하며 하나님의 입장이라는 가장 객관적이고 성숙한 입장이 되어야 합니다. 그리할 때 말씀으로 시험을 이기신 예수님처럼 말씀으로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 준비된 모든 은혜는 예수를 자신의 구주로 믿는 사람에게 하나님의 섭리 속에서 준비된 믿는 자를 위한 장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섭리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손과 같습니다. 그 손은 언제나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을 위해서 장래의 은혜를 준비하십니다. 그러한 하나님의 섭리는 항상 달콤한 것만은 아닙니다. 때로는 쓰디쓴 섭리도 있습니다. 쓰디쓴 섭리가 있다면 달콤한 섭리도 있음도 기억하십시오. 우리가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선지자의 시각을 가지면 하나님께로 가까이 가고 싶은 생각을 본능적으로 가지게 됩니다. 그것은 이상한 일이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창조되어서 하나님과 함께 호흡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나오미는 하나님께로 가까이 가는 방법으로 고향으로 돌아가는 것을 선택합니다. 나오미가 고향으로 돌아가게 된 것은 육 절에서 말하는 것처럼 그 여인이 모압 지방에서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을 돌보시사 그들에게 양식을 주셨다함을 듣고입니다. 그것은 나오미를 위해 준비된 장래의 은혜입니다. 그런데 나오미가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있다는 것을 생각하지 않으면 마치 나오미는 흉년 때문에 고향을 떠났고 흉년이 끝나서 고향으로 돌아가는 것으로 생각할 수 있을 것입니다. 사실 그런 생각이 합리적인 생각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생각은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지 않고 환경과 조건을 따라 움직이는 사람들도 얼마든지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조금 더 주의 깊게 볼 것은 나오미는 흉년이 하나님에 의해서 주어진 것임을 믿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엘리멜렉과 나오미의 부부가 경건한 사람들인 것을 이름을 통해서 생각해 볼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디모데후서 삼 장 오 절 말씀을 생각해 보면 경건은 모양에 있는 것이 아니라 능력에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능력은 좋은 상황이나 혹은 나쁜 상황에서 모두 동일하게 나타나야지만이 능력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따라서 능력은 상황에 따라 좌우되는 것이 아니라 자기 안에서 만들어지고 존재하고 있는 것입니다. 경건한 사람의 능력의 근원은 하나님이십니다. 자기 능력의 근원이 하나님께 있음을 아는 것이 경건한 자의 생각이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의 마음입니다. 엘리멜렉은 나오미의 곁을 떠났지만 두 사람이 살아왔던 경건의 능력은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이미 엘리멜렉과 나오미는 하나님의 어마어마한 일에 연결되어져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나오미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은혜는 다름 아니라 하나님 말씀입니다. 나오미가 태어나기 전에 하셨던 하나님의 말씀, 그것은 구전되고 문서화되어서 나오미는 듣게 되었고 알게 되었습니다. 흉년에 관한 레위기의 말씀을 예로 들면 레위기 이십육 장 삼 절과 사 절에서 너희가 내 규례와 계명을 준행하면 내가 너희에게 철 따라 비를 주리니 땅은 그 산물을 내고 밭의 나무는 열매를 맺으리라. 사사기 시대 속에서 선지자의 관점을 가지고 이 말씀을 생각하면, 그리고 현실을 보면 흉년이 하나님에 의한 것임을 당연히 알 수 있고 또 흉년이 끝난 것도 당연히 하나님이 하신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자신이 경험하고 있는 쓰디쓴 현실 역시 하나님께서 하신 일임을 알고 믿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나오미는 자신의 처지를 십삼 절에서 여호와의 손이 나를 치셨으므로, 그리고 이십 절과 이십일 절에서 전능자가 나를 심히 괴롭게 하셨으므로 라고 자신의 마음속에 있는 말을 합니다. 그래서 나오미가 말한 하나님께서 나를 치셨다라는 말의 의미는 신세한탄이나 자기 푸념이 아닙니다. 그렇다고 해서 자신이 무언가를 잘못해서 일어난 결과라는 이야기도 아닙니다. 단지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께서 하신 것임을 인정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괴로운 일을 겪게 하시는 것은 하나님이십니다 라는 고백, 그것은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가운데 모든 것의 원인이 하나님임을 말하는 것입니다. 사실 이것은 쉬운 말이 아닙니다. 우리가 인과응보 혹은 권선징악의 생각에서 벗어나지 않으면 도저히 발견할 수 없는 하나님으로 인한 섭리이고 현실입니다. 그리고 이런 말을 할 수 있을 때에는 하나님으로 인한 확신 속에서의 용기가 필요합니다. 때로 우리는 하나님의 명성을 보호하려는 하나님의 보호자가 되려고 합니다. 하나님을 소중히 여기고 사랑하기 때문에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러나 현실을 객관적으로 바라보면 기근이나 재난이나 상상도 할 수 없는 쓰디쓴 시련들은 하나님에 의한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을 말하는 것은 상당한 용기와 하나님의 주권에 대한 믿음의 뒷받침이 있어야 하는 일입니다.
그렇다고 모든 어려운 일들을 무조건적으로 하나님의 책임으로 돌리는 것은 어리석은 것입니다. 예를 들어보죠. 잠언에서 말하는 것처럼 게으른 사람은 궁핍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들의 궁핍함이 게으름 때문이지 하나님 때문은 아닌 것처럼 말입니다. 그러나 사람의 힘으로 어떻게 할 수 없는 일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그 일에 개입하셨다는 것을 생각할 수 있습니다. 나오미는 자신을 따라오려는 두 며느리에게 이 모든 재앙은 하나님 때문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이야기 속에는 남편을 잃고 십 년간 자녀를 얻지 못한 두 며느리의 아픔도 포함됩니다. 자녀를 얻을 수 있는 것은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일인 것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것이 나오미와 룻의 삶의 반석이 될 수 있었던 것은 쓰디쓴 경험들이 하나님에 의해서 이루어졌다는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주권 속에 있는 쓰디쓴 하나님의 섭리, 이것을 신뢰하면 가장 깊은 고난 속에 있는 사람에게 그것이 하나님이 행한 것이기에 하나님으로 인한 위로를 얻게 할 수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자신에게 주어진 가장 깊은 고난인 십자가를 하나님의 뜻으로 받아들이셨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며 자신을 위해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은혜가 있음을 믿으셨기 때문입니다. 그로 인해 하나님의 섭리를 가장 확실하게 드러내셨습니다. 하나님은 그런 예수 그리스도에게 부활을 준비해 놓으셨습니다. 하나님과 예수께서 이루신 하나님의 주권 속에서 이루어지는 섭리의 모습은 그리스도인에게 동일합니다. 자신에게 주어진 쓰디쓴 섭리의 경험을 하나님이 하셨으므로 인정하고 받아들이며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장래의 은혜를 믿을 수 있어야 합니다. 이 같은 하나님의 섭리를 따라갈 수 있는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